네, 비로봉 가는 길에 철쭉이 피어 있습니다. 저 위에가 비로봉 같은데요. 마치 컴퓨터 바탕화면 같은 느낌의 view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7.2km 2시간 36분 만에 정상 비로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1439m입니다. 여기서 전망이 정말 사방으로 잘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좋네요. 저쪽 연화봉을 배경으로 요 가까이에 철쭉이 조금씩 피어 있습니다. 철쭉이 이쁘네요. 자, 철쭉 뒤로 지금 다 나온 저 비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가 제1연화봉, 여기가 연화봉. 제1연화봉에서 잠시 쉬었고요. 이제 연화봉 쪽으로 해서 2.8km 진행해야 되는데 좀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연화봉이고요. 바로 옆에가 연화봉, 소백산 천문대가 있고 여기가 군사기지라고 합니다. 네, 11.77km 4시간 23분 만에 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연화봉 정상석이 이렇게 있네요. 끝이 보이고요. 천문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네, 14.7km 5시간 33분 만에 희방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네, 오늘 올라갈 코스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천동탐방지원센터에서 왔고요. 천동 삼거리 거쳐서 비로봉 올라간 다음에 다시 백을 한 다음에 제1연화봉, 연화봉, 폭포, 희방사 쪽으로 하산하는 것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산악인 허영호 기념비가 있네요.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렇게 다리안 폭포라 해서 다리 아래쪽에서 바라보는 폭포가 보이는 것 같은데요. 일단 위쪽에서만 일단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다리가 있고 다리 아래로 물이 흘러가면서 이렇게 폭포를 형성해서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리안 폭포입니다. 자, 그럼 이쪽으로 통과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소백산 탐방 코스를 다시 한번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1km 정도 올라와서 천동 탐방지원센터에 도착을 했고요. 6.2km 따라 쭉 올라가서 천동 삼거리 도착한 다음에 600m 비로봉 갔다가 다시 600m 백을 하고 제1연화봉, 연화봉, 그 다음에 희방사 쪽으로 하산하는 코스로 가겠습니다. 네, 출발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은 소백산에 올라가기 위해서 단양 쪽으로 해서 천동 탐방지원센터를 출발했습니다. 오늘 소백산은 철쭉이 좀 피었다고 그래서요. 철쭉 구경 삼아서 등산 겸 겸사겸사 올라가 보려고 합니다. 제가 소백산은 기억으로는 처음 올라가는 것 같긴 한데요. 일단 오늘 산행도 멋있게 한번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천동 주차장에서 1.6km 올라왔는데요. 계속해서 이렇게 계곡물 따라, 계곡 따라서 꾸준하게 오르막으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겨울에 푸르른 초록들이 여기 소백산에도 가득한 것 같습니다. 초록을 받으면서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차장에서 1.8km 왔고 비로봉 1km 남았습니다. 계속 꾸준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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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르막으로 계속 가고 있습니다. 네, 신산암 648m라고 하는데요. 비로봉 4.5km 남았습니다. 네, 지금 꾸준히 올라가고 있는데요. 경사도가 이렇게 완만히 왔지만 지금 현위치까지 왔습니다. 지금부터는 좀 가파르게 18.2% 비로봉까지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꾸준히 오르고 있습니다. 슬로프는 계속 푸르고 있고요. 점점 힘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현재 여기는 3.6km 올라갔는데 계속 등산로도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계속해서 올라가야만 되는 그런 코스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현재 4.8km 1시간 27분 걸리고 있는데요. 점점 쉼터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계속해서 꾸준히 꾸준히 올라가고 있습니다. 아, 이거 내리막이나 평지가 거의 1도 없습니다, 지금. 현재 여기가 천동 쉼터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쭉 올라가야 됩니다. 네, 이곳 천동 쉼터에서 비로봉 정상까지는 약 2.5km 정도 남아 있습니다. 이 길이 계속해서 오르고 있기 때문에 정말 조금 많이 힘이 듭니다. <laughs> 힘들게 올라가고 있습니다. 천천히 꾸준히 페이스 유지하면서 올라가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제 여기 이제 천동 쉼터까지는 이렇게 편하게 넓은 길로 왔는데, 이제 지금부터는 2.5km 정도는 이렇게 정말 산길을 따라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등산로를 따라서 올라갑니다. 이제 비로봉 2km 남았습니다. 등산로가 바닥이 돌길인데요. 돌이 울퉁불퉁 튀어나와 있어서 상당히 걷기가 좀 불편한 편입니다. 네, 현재 6.1km 올라왔는데요. 이제 조망이 조금 트이면서 맑은 하늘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멋있네요. 아, 하늘이 정말 맑고 보기 좋습니다. 아, 가파르게 올라오고 있어갖고 힘이 드는데 하늘 쳐다보니까 힘든다는 생각을 <laughs> 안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너무 맑고 좋네요. 여기가 그 고목나무 있는 그곳이군요. 소백산 고목나무. 지금 6.2km 2시간 10분 정도 소요되고 있는데 고목나무 쉼터에 도착을 합니다.
안 먹어. 이거 형 먹어. 그거 왜 죽은 나무에서 사진 찍는 거?
자, 이제 더 올라갑니다. 네, 이곳이 주목나무 군락지인 것 같습니다. 중간중간 올라가는 길에 나무들이 있습니다.
네, 이제 정상 이제 1km 정도 남은 것 같은데요.
그래요.
이제 같이 가는 중에 우리 대전에 우리 같이 마라톤 클럽에서 활동했었던 우리 박충근 형님이 같이 왔습니다. 그래서 인사 같이 나누고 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화면 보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laughs> 작년에 그 월출산 영암에서 보고 다시 또 보는 것 같아요.
박성건입니다. 아, 그러면 유튜브를 저기 개인 유튜브로 올리는 거야?
예. 그래서 우리 박충근 형님 부부 두 분이 오셔갖고, 두 분이 워낙 빠르고 잘 타셔갖고 저 뒤쫓아와서 겨우 만났습니다. 아이고, 계속해서 이제 우리 같이 일행으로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2시간 20분 만에 천동 삼거리에 도착을 했습니다.
금방 왔네요.
네, 6.6km 2시간 21분 만에 천동 삼거리에 도착을 했는데요. 이제 비로봉 600m 갔다가 다시 이곳으로 왔다가 연화봉 쪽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여기서 어디로 가냐면은 이쪽으로 올라가면 되고요. 이쪽에서 올라왔습니다. 그리고 이따가는 연화봉 쪽 이쪽으로 진행할 거고요. 다시 이제 비로봉 쪽으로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비로봉 가는 길에 철쭉이 피어 있습니다. 야, 정말 비로봉 올라가는 길에 철쭉이 아름답게 피어 있는데 그 주변 모습도 너무 멋있네요. 야, 너무 멋있네요. view가. 야, 저 위에가 비로봉 같은데요. 야, 마치 컴퓨터 바탕화면 같은 느낌의 view가 보이고 있습니다. 아, 멋있네요. 한번 볼까요? 멋지네요, 정말. 네, 7.2km 2시간 36분 만에 정상 비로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해발 1439m입니다. 여기 인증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서 줄이 많이 서 있네요.
빨리 빨리. 비로봉 1439m입니다. 여기서 전망이 사방으로 잘 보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정도면
멋있네요. 네, 이제 비로봉 정상을 확인했고요. 이제 연화봉 쪽으로 가야 되는데, 네, 여기가 이제 제1연화봉이고 여기가 연화봉입니다. 그래서 저 연화봉까지 갔다가 희방사 쪽으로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비로봉 정상에서 다시 한번 view를 보고 가겠습니다. 저쪽이 연화봉 갈 곳이고요. 이쪽은 상가주차장 쪽이라고 하는데 전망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 물로 씻으면 되잖아. 물 많잖아.
비로봉 1439m 정상입니다. 이제 연화봉 쪽으로 출발하겠습니다. 자, 연화봉은 여기서 4.3km, 그리고 최종 희방사까지 6.7km 더 진행해야 됩니다. 자, 다시 이쪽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제 멋있는 경치를 보면서 비로봉에서 하산을 하고 있습니다. 저쪽 연화봉을 배경으로 요 가까이에 철쭉이 조금씩 피어 있습니다. 제1연화봉, 연화봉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다시 천동 삼거리로 되돌아왔고요. 이제 제1연화봉, 연화봉 쪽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연화봉 가는 길에 철쭉이 조금씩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철쭉이 이쁘네요. 자, 철쭉 뒤로 지금 다녀온 저 비로봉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연화봉 쪽으로 갑니다.
몇 번에 내려가서 차 갖고 이쪽으로 오라 그래.
네, 저기가 좀 전에 다녀온 비로봉인데요. 이제 연화봉 쪽으로 가고 있는데 철쭉은 중간중간에 이렇게 조금씩 피어있는 모습입니다. 네, 비로봉에서 1km 온 지점이고요. 이제 연화봉은 3.3km 남았습니다. 여기가 비로봉인데요. 쭉 지나왔습니다. 자, 연화봉 쪽으로 향해 가고 있는데 쭉 가다 보면은 이제 철쭉이 중간중간에 조금씩 조금씩 피어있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이제 저 제1연화봉 그리고 연화봉 쪽을 향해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또 내려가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제1연화봉, 여기가 연화봉 모습입니다. 여기가 철쭉 군락지처럼 보이는데요. 철쭉이 조금 정도 핀 정도의 모습만 보이고 있습니다. 네, 10km 3시간 40분 만에 제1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연화봉까지는 1.8km 진행하면 됩니다. 제1연화봉은 조망이 여기 아직은 특별히 없네요.
인증이 그냥 여기야?
아니, 철쭉을
네, 제1연화봉을 출발해서 이제 연화봉 쪽으로 향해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연화봉 쪽으로 해서 1.8km 진행해야 되는데 조금 내려갔다가 다시 올라가야 될 것 같습니다. 여기가 연화봉이고요. 바로 옆에가 소백산 천문대가 있고 여기 군사기지라고 합니다. 자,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과정을 통해서 연화봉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1연화봉 바로 이제 출발합니다. 이쪽도 전망이나 조망 그리고 철쭉들이 이렇게 쭉 볼 수 있는데 철쭉은 거의 많이 없는 것 같고요. 그냥 조망을 보면서 가는 그런 길이 될 것 같습니다. 연화봉 오르는 마지막 깔딱고개가 약 600m 정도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조금 힘드네요. 네, 여기 갈림길이 나오는데요. 제2연화봉 쪽으로 가는 길하고 연화봉을 거쳐서 희방사로 가는 길이 있는데요. 연화봉 거쳐서 희방사 쪽으로 가겠습니다. 힘드네요. 여기 이제 여기가 연화봉인데 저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연화봉 정상에는 철쭉이고요. 저희가 천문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제 저 위에가 연화봉 정상이니까 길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11.77km 4시간 23분 만에 연화봉에 도착을 했습니다. 연화봉 정상석이 이렇게 있네요. 네, 연화봉에서 지나온 길을 다시 보겠습니다. 여기 비로봉이고요. 요 능선 타고 쭉 와서 제1연화봉에서 능선 타고 쭉 왔습니다. 여기가 이제 연화봉이 되겠습니다.
네, 연화봉 정상에 약간의 철쭉이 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철쭉도 보이고 천문대가 보이고 있습니다. 비로봉에서 4.3km 왔고 이제 여기 연화봉에서 희방사 쪽으로 하산할 겁니다. 희방사 2.4km, 주차장까지 3.7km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하산은 이쪽입니다. 네, 희방사 쪽으로 하산하려고 하는데요. 조망 보겠습니다. 저희가 제2 연화봉이고요. 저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는 능선이 쭉 보이고 있습니다. 조망이 아주 잘 보이고 있는 그런 곳입니다. 네, 연화봉에서 800m 내려갔고요. 희방일 주차장 2.9km 남았습니다. 계속 이 초록이를 보면서 하산하고 있습니다. 하산길 돌계단 구간도 상당히 가파릅니다. 이쪽 거꾸로 올라간다 했을 때도 굉장히 힘들게 올라갈 만한 경사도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조금 전에 굉장히 가파른 그 구간을 한 1km 가까이 내려온 것 같습니다. 이제 갈림길이 나오는데 오른쪽은 희방사 150m, 왼쪽은 희방폭포 300m. 네, 14.3km, 5시간 25분 만에 희방사에 도착을 했습니다. 잠시 둘러보고 갑니다. 이제 저기 희방사에 나와서 이제 희방 주차장 쪽으로 하산하겠습니다. 네, 희방폭포, 네, 위에서 바라본 모습입니다. 네, 14.7km, 5시간 33분 만에 희방폭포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물줄기 시원하게 내리네.
네, 현재 15.6km 5시간 47분 정도 소요되고 있습니다. 이제 하산을 완료할 시점까지 다가오고 있는 것 같고요. 굉장히 많은 시간, 많은 거리를 걸었던 것 같습니다. 천동 탐방지원센터에서 약 7km 가까이를 굉장히 가파르게 올랐고요. 좀 그때는 조금 힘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비로봉 갔다가 능선 타고 연화봉으로 가면서 중간중간 피어있는 철쭉들을 봤습니다. 그리고 연화봉에서 희방사까지 내려오는 길은 좀 가파른 그 구간이 상당히 많이 있었고요. 그리고 희방폭포를 시원하게 감상을 했었고요. 그래서 이제 곧 이제 하산을 완료하게 됩니다. 자, 오늘은 총 누적 고도가 약 1400m 정도 될 정도로 굉장히 높이 많이 올라갔던 그런 코스였던 것 같습니다. 쉽게 올라오고 쉽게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코스가 아니고 마음을 좀 단단히 먹고 준비해서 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들 정도로 힘든 구간도 많이 있었습니다. 자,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저는 또 다음 산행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좋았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산행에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